제 차입니다. 제 차. 이 저 대차인데 백내장 걸렸죠. 백내장. 네, 백내장. 예. 그래서 우리 아니 사시, 사장님이 그냥 지나가시는 내 차 보더만은, 야, 이거 한번 닦아라. 이거 어, 한번 닦아. 이거 이래 쓰겠나 하면서. 그래서 한번 요즘 이거 닦는 경우 많거든. 닦으면 엄청 깨끗해야 됩니다. 엄청 진짜 새 것처럼. 그래서 이거 한번 이 한번 before after, 예, 어, 얼마나 잘 닦아지는가 한번 봐가지고, 요 사장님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이 거의 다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예, 그래서 요 사장님 연락처를 넣어 놓을 테니까 한번 마음에 백년 됐으면 라이트 닦아놓으면 엄청 좋아지거든요. 예. 깨끗하게 안에 습기만 없으면 되게 닦아놓으면 깨끗해집니다. 네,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쪽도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눌러야 됩니다. 그래서 안에 깨진 거는 조금 어 그런 조금 그 덜 할 수 있는데, 이거 제 차처럼 이래 이래 된 차들은 예, 정말 깨끗하게 되니까 이 사장님 잘하시니까 한번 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닦아보세요. 훨 좋아집니다. 네, 한번 영상 한번 보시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마스킹 해놨습니다. 마스킹.
저거는 안에가 약간 좀 뭡니까? 분광능 오래되면 백태 있지.
예.
그런 현상이 좀 있습니다.
아, 일단 한번 새 같다고 해?
완전 새같이 안 됩니다. 새같이는 안 될 끼라고.
안 될 거라고. 조금 요거는 제 거는 안에 약간 미세하게 있어가지고 사장님 보시더만은 완전 새같이는 안 된답니다. 요렇게는. 그래도 안 닦아는 것보다는 훨 낫겠죠. 네. 일단은 한번 어떻게 되는가, 네, 한번 볼게요.
네, 근데 이거는
<laughs> 이야, 이 신기하네요, 이거. 예, 옆에 보고 있는데. 아, 이래 되면 오래 간다 이 말이지.
이, 그래도 이게 그 종류가 복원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 방법이 제일 낫습니다.
네. 제일 지금 오래 간다 이 말이지.
예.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얼마, 오, 오, 얼마 못 간다 하더라. 한 두세 달밖에 못 간다 하더라고.
그게 이래 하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예.
뿌린다. 저도 지금 뿌리는 것도 있으면 두 가지 방법 다 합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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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니, 근데 저게 뭔데 저렇게 싹싹 날아가지? 신기하네. 어. 뭐 기체에 올라오는 것도 아닌데.
기체, 기체 올라옵니다.
아, 맞아요.
그 약품이, 그렇지.
가습기처럼 올라온다 이 말입니까?
그 약품이 지금 저, 저 끓으면서 이, 이 사포질 해놓은 부분을 날리, 불어내거든요.
이야.
또.
아, 저희가 이제 저기
다 된 거예요?
이쪽은 다 돼요.
뭐 닦고 그런 건 없네요.
요즘 이게 끝입니다.
끝인가요? 야, 이거 진짜 와, 지기네요. 요, 요 윗부분이 조금 제 차는 조금 그래서 그렇지 앞부분은 정말 투명하게 잘 나왔네요. 와, 신기합니다. 보고 있으니까. 아, 다 깨끗하다.
와, 이, 이 그리 비싸나, 라이트가.
음.
와.
이 라이트 한 개 오십이만 원 합니다. 오십이만 원. 와. 에이치아이디, 이거, 이 차는 에이치아이디거든요.
음.
에이치아이디가 많이 밝다 아닙니까?
밝지, 홀 밝지야.
이게 에이치아이디 아닌 거는 이게 깨끗하게 되거든요.
음.
불이 별로 안 밝거든. 이 안에가 탄성이 좀 덜 합니다. 에이치아이디 아닌 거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건 에이치아이디 밝으니까 이 불도 세고 하니까 이 안에가 좀 예.
뻔하지. 음. 누, 눌러야 되지. 아. 이거 라이트 이거 새 신품이 오십이만 원입니다. 오십이만 원, 오십삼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닦아가지고 이 정도 쓰는 것도 안 괜찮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에이치아이디라서 좀 비싼 거고 일반 램프는 좀 싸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 차는 에이치아이디인데, 네. 요 정도까지만 해도 뭐 훌륭하지 뭐 이 정도만 돼도. 근데 옛날 거, 옛날 거하고 방식하고 지금 방식하고 뭐가 다릅니까?
옛날 방식은 누른 부분을 제거를 한 후에 코팅을 입히는 겁니다.
네.
근데 지금 방식은 훈정 방식에서 뭐 입히는 게 아니고 플라스틱 자체에 광을 내는 기 때문에 이게 수명이 훨씬 오래 갑니다.
예, 예.
근데 여기 예, 그렇지.
옛날 거보다.
근데 코팅을 하게 되면 코팅은 깨끗하기는 깨끗한데 코팅이 날아가기 시작하면 산화 현상이 생겨서 좀 더 누렇, 누렇게 보이는 거죠.
어. 예, 오래 못 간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얼마, 얼마, 사, 그렇지.
그렇죠. 수명이 이것보다 훨씬 못하지요. 예, 깨끗하기는 깨끗한데.
아니, 그, 이걸 그, 우리 오시는 분들 한 번씩 물어보시는데, 그분들도 했는데 이렇다 이거야. 그래서, 아, 뭐 하니까 뭐 한다 하지 마라 하면서 그러거든.
대부분 그렇죠.
근데 이거 라이트를 오십삼만 원 좀 못 갈잖아.
뭔가지요.
못 갑니다, 이거. 왜 갑니까, 이거를. 비싸서.
네, 이 정도, 이 정도만 해도 뭐 괜찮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해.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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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부분이 어떻게 된다고요?
이, 이게 에이치아이디가 아닌 경우 같으면 이런 얼룩이 없으면 어, 복원을 하게 되면 거의 새것같이 나오는 게 허다합니다.
어, 어, 어. 더 깨끗하게. 아,
이거는 이제 안에 라이트 빛이 워낙 밝기 때문에 안에도 어느 정도 뭐 탈색 현상이나 이런 게 좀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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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얼룩이 좀 있습니다.
그렇지. 우리 시계 보면 안에 코팅, 안에, 밖에 코팅 되는 거하고 안에 무반사 코팅 해놓은 거.
그렇지.
예. 세이코 시계 보면 요즘 롤렉스도 그렇고 바깥에 코팅, 안에 코팅 돼 있는데 안에가 약간 된 거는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지? 그래 약간 노릇다 이 말 아닙니까, 그지?
얼룩이 약간씩 이제 보이는 빛이 나요.
음, 음. 약간 이렇게 누르끼리 한 거. 아이고, 이 정도만 해도 막 충분히 진짜 훌륭하게 잘 됐습니다. 보통 우리가 저 뭐지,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둡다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라이트가 그러면 밝은 백색이나 옛날에는 필립스나 그 다음에 그 오스람 전구 같은 게 더 많습니다. 근데 그런 전구를 달면 밝아지긴 밝아져요. 밝아지는데 근데 배선이 녹죠. 배선이 뒤에 녹습니다. 그럼 배선이 녹으면 그 배선을 그냥 그 저 라이트 전체를 교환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지 마시고, 네, 라이트 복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 라이트 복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시는 거고, 사실상 이거 광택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다 많이 하세요. 네, 많이 하시는데 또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그래서 제가 아시는 사장님이 이걸 하고 계시니까, 네, 이거 한번 지금 제 차 이거 <laughs> 어? 저도 이거 제 차인데 이거 어, 어떻게 될지 한번 궁금해서 사장님 오신 김에 지나가시다가 야, 한번 해줄게, 한번 봐봐라 어떻게 되는지 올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연락처를 한 개 넣어 드릴 테니까, 네, 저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저한테 전화, 전화하지 마세요. <laughs> 네, 그 연락처 한 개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사장님이 하시면 어, 하면 되니까 그 김해나 장유나 창원이나 마산 쪽 이런 거는 출장 가셔서 시공을 해주, 해주신다 하니까, 네, 전화해 주셔서 스케줄 잡으시고 그러면 뭐 되도록이면 많이 주위에 계시는 분들 많이 이제 예약을 잡아주시면 조금 저렴하게 해주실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뭐 혼자 하신다면 조금 뭐 금액이 있을 거고, 그렇게 비싸지도 않습니다. 라이트 한 개 값 비해서 뭐, 뭐 얼마, 얼마 되진 않아요. 어찌 보면 또 비쌀 수도 있고, 또 어찌 보면 뭐, 그 다음에 시공해가지고 타보시면 아, 잘했다는 생각도 드실 거예요. 네. 깨끗하게 됐습니다. 네. 옛날에는 저 솔직히 이렇게 진짜 깨끗하게 되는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오래 못 간다는 말도 있었어요. 예. 아, 이거 오래 못 갑니다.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이런 말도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요. 어, 시공을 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저는 그거 안 했거든요. 다른 일에 바빠, 바빠 죽겠는데 저거 하려고. 그 장비도 억수 비싸요, 또. 장비가 돈 백만 원씩 사야 저걸 할 수가 있다고. 근데 그, 막 그런 거 가지고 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전문가한테 맡겨야 됩니다. 전문가한테. 어, 전문가 몇 개 나오면 훨 좋게 되는 거니까. 예.
한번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해보세요. 유리는 안 됩니다. 플라스틱, 앞에 플라스틱 때문에 안 됩니다. 그거 감안하시고요. 또 유리 되시는 분들한테 와가 또 해달라면 못 해드립니다. 플라스틱이면 됩니다. 연락처는 남겨드리겠습니다. 그 바로 전화하셔가지고 그 사장님한테 예약 받으시고, 예, 하시면 됩니다. 끝! 네, 이쪽으로 연락하시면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예, 출장도 해주시니까, 네. 주위에 계시는 분들한테 그 저 여러 번 하셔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한 열 분 이상 모이셔가지고 하, 부르시면 조금 더 싸게 드릴 겁니다. 네. 연락처 있죠? 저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요 또 전화하십시오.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또 물어보지 마시고 <laughs> 이렇게 깨끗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 거 지금 그랜저 엑스지 해놓은 거 보셨죠? 자동차 라이트를 닦아놓으면 진짜 더 깨끗하게, 차가 깨끗하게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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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가 깨끗하게, 깨끗하게 보이죠? 예. 차가 더 좋아 보입니다. 네. 그래, 자동차는 휠하고 라이트가 생명입니다. 휠하고 라이트가. 아, 다시 인물 산다.